암치료 전략학교 류영석입니다. 난소암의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난소는 굉장히 작은 기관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작은 기관 안에 또 거기에 또 조그마한 암이 생겨 있기 때문에 이 난소암은 증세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또 상당히 예민한 장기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완전히 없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이 특징적인 증세는 없습니다. 사실 모든 암은 증세가 없다고 해서 늘 제가 주장을 하고 강조를 합니다. 증세가 있으면 이미 상당히 진행된 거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미리 건강검진을 통해서 빨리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암의 치료에서는 가장 중요하다. 난소암도 예외는 아닙니다. 특징적인 증세가 없고 서로 있더라도 아주 작은 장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미약하거나 경미합니다. 거의 대부분 일반적으로 가장 난소암의 특징적인 증세는 골반통입니다. 골반 쪽에 뭔가 모르게 자꾸 거북합니다. 그 다음에 고창, 이 가스가 자꾸 이렇게 찹니다. 그리고 뭔지 모르지만 배가 자꾸 뻥뻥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난소암 초기에는 상당히 많은 환자분들이 이 과민성 대장으로 오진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 골반통이고 복부 팽만감이고 배에 가스가 많고 이거는 거의 과민성 대장의 특징적인 증세입니다. 그 이외에 허리가 아프다든지 그 다음 생리 주기가 갑자기 좀 이상해졌다든지 또 이상 출혈이 생긴다든지 이런 거라든지 그 다음 없던 소화불량이 생긴다든지 자꾸 피로하다든지 참 이런 거를 가지고 난소암을 의심을 한다는 건 참 너무 과민하다 할 그런 정도의 증세밖에 없는 것이 난소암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병이 조금 심해지면 2차 증세가 나타납니다. 전이병소에 따라서. 그러면 이 난소암이 어디로 전이가 잘 되냐? 복막에 잘 전이가 됩니다. 난소는 작지만 복강 안에서 아주 많이 움직이는 장기이기 때문에 바로 거기 생긴 암이 복막으로 금방 전이가 돼서 복막에 암세포가 붙습니다.
그 다음에 장 표면 쪽에도 암세포가 가서 붙어서 거기서 암이 크면 장을 눌린다든지 혹은 장이 자극을 받아서 설사를 자주 한다든지 변비가 생긴다든지 뭐 이런 증세가 생길 수 있고, 방광 표면으로 암세포가 붙어서 자라면은 갑자기 방광염 오듯이 소변이 자주 마렵다든지 뭔가 개운치 않다. 그 다음 뭐 임파선에 간다든지 간에 간다든지 폐에 가는, 그런데 2차 전이가 생긴 데서 오는 2차 증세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난소암은 특징적인 증세가 없고 이상하게 하복부가 과거하고는 다르게 뭔가 조금 이상한 느낌이 있으면 부인과적 진찰을 받는 것이 조기 발견의 지름길입니다.